지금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여인 가운데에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복음을 위해 자신을 내어준 헌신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다른 여인들과 마찬가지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성경에서 뚜렷이 그 행적이 드러나는 여인이 아니다. 빙산의 일각처럼 그 이름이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곤 한다. 수면 아랫부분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엄연히 존재한다. 우리가 읽는 성경을 조금만 더 깊이 들추어 보면 도처에 마리아의 행적을 볼 수가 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많은 여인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은사와 소유로 예수님을 섬겼고 그 섬김은 복음의 절대적인 작용을 하는 중요한 일이었다. 자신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돌보아준 여인 중에서 마가의 어머니가 빠질 수 없는 인물이다. 당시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따르는 여인들의 리더였다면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 그룹의 구성원으로서 열성적으로 예수님을 섬겼을 것이다. 어떻게 막달라 마리아와 몇몇 여인들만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많은 자들의 재정을 감당하며 필요한 섬김의 일을 다할 수 있었겠는가? 리더도 중요하지만 함께하는 자들이 없이 리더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 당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을 따르는 여제자 중 하나였고 비교적 젊었을 것으로 생각한다. 그녀의 아들인 마가가 예수님과 함께하던 제자들의 다음 세대였기 때문이다. 그녀는 그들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따랐고 그분의 가르침을 배웠고 크고도 굳건한 믿음을 다져 나갔을 것이다. 물론 그녀는 예수님의 고난을 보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을 직접 목격한 여인들 중에 있었을 것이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부활의 기쁨을 가장 측근에서 누렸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에 다른 여인들과 함께 성령을 받았던 것이 분명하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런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그녀는 자신의 아들 마가를 키웠다. 예수님의 차세대 제자가 그녀의 품에서 성장하고 있었던 것이다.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을 직접 체험한 사람으로서 굳건한 믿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다. 게다가 자신에게는 경제력이 있었다. 예수님께서 계실 때 그분을 따라다니며 섬기기도 했지만 자신의 집을 개방해서 주의 일에 사용하게 했다. 기도 모임과 예배가 그녀의 집에서 자주 열렸고 믿는 자들이 자주 드나들었으며 특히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르던 베드로와 같은 제자들을 잘 알고 있었다. 주의 일에 필요하다고만 하면 그녀는 기꺼이 자신의 집을 개방했고 또 필요한 재정을 아낌없이 내어놓는 그런 여인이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아예 그녀의 집은 모든 믿는 사람들이 모여 기도하고 말씀을 배우고 서로 섬기는 교회로 사용되었다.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어린 마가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성장했다. 어머니 기도와 함께 뭇사람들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을 것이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들었고 또 중대한 사안에 대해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도 보았을 것이다. 베드로와 다른 교회 지도자들도 이제 청년이 되어가고 있는 마가를 잘 알고 있었고 그가 성장하는 것을 보고 있었을 것이다. 특별히 신뢰하는 헌신의 여인 마리아의 아들이었으니 마가를 그들의 차세대 지도자로 이미 생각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물론 마리아도 자신의 아들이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훌륭한 영적 지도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것이다. 아들에게 기회가 있는 대로 차근차근 가르치고 믿음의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잘 살펴보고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아들은 믿음 안에서 잘 자라고 있었다. 마리아는 마가의 유약한 성품을 잘 알고 있었다. 혹 아버지가 없이 자란 것으로 인한 정서적 결핍이 아닌가 하여 마음도 아팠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그 아들에게 강건한 심령을 달라고 더욱더 열심히 아들을 위해 기도했을 것이다. 그런데 한 가지 마가에 대해 들리는 소문이 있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파송한 무리들에게 잡히게 되셨을 때 제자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쳤다. 그런데 유독 한 청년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다. 그러나 무리에게 잡히게 되자 도망쳤다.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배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제자들은 모두 도망한 가운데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를 따르려고 했던 그 청년이 바로 마가라는 소문이 자자했다. 어렸을 때부터 마가의 믿음을 볼 수 있는 대목일 것이다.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파송할 때 그는 제법 청년 티가 나는 마가를 데리고 갔다. 바나바는 특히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기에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바나바 곁에서 자신의 아들이 잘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기뻤다. 드디어 주님께서 아들을 쓰실 준비를 하고 계셨기 때문이다. 마가는 바나바가 바울을 만나는 것을 경험했다. 그들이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 동안이나 머물면서 큰 무리를 가르치는 것을 보았다. 또한 놀랍고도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했다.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마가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다. 그 후에 바나바와 바울이 첫 번째 전도 여행을 갈 때 마가를 수행원으로 데리고 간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아들 마가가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사실 만감이 교차했다. 한편으로는 아들이 그렇게 훌륭한 지도자들 틈에서 가르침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에 기뻤을 것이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떠나보내는 아들이 걱정되었다. 어느 어머니가 그렇지 않겠는가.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마가가 함께 전도여행을 떠났던 바나바와 바울을 떠나서 혼자 예루살렘 집으로 되돌아온 것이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마리아는 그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견뎌 주었으면 했는데 아들이 도중에서 돌아온 것에 실망했다. 그러나 아들을 질책하지는 않았다. 그것도 아들이 성장해야 할 한 부분이었기 때문이었다. 그저 기도하고 지켜볼 따름이었다. 그 후에도 마리아는 마가를 생각할 때마다 조마조마했다. 그가 믿음에 성숙한 영적 지도자가 되기를 바라고 기도했다. 그에 대한 사도들의 의견이 분분했기에 더욱 그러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다음 선교 여행을 계획할 때였다. 바울은 자신을 이미 한번 내버려두고 선교지에서 예루살렘으로 혼자 돌아가 버린 마가를 더 이상 데려가고 싶어하지 않았다. 그러나 바나바는 그런 실수는 했지만 마가의 속에 있는 그 잠재력을 알고 있었다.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그러나 후일 바울은 마가를 다시 인정하게 된다. 감옥에 있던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가를 데려오라고 부탁한다. 자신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었다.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는 후에 바울과 함께 여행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그리스도를 믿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라는 여인의 삶은 자신의 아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녀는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충성의 상급을 톡톡히 받았다. 그 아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차세대 복음의 지도자가 되었으니 말이다. 베드로는 마가를 일컬어 나의 아들이라고 부를 만큼 그를 인정했다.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러하느니라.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만찬을 했던 그 집이 바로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었다는 이야기가 있다. 마리아는 자신의 집을 기도와 예배의 장소로 내어주었다. 기도하고 예배하는 장소가 바로 교회이다. 자신의 집을 가정교회로 내어준 것이다. 그 당시 시대적 관습으로는 남녀가 따로 기도를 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 많은 경우 여인의 집에서 모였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자. 그리고 제자와 더불어 여자들이 함께 했다는 것을 많은 성경 구절에서 알 수가 있다. 사람들의 전통과 관습은 남녀 차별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그렇지 않으셨다. 차라리 여인들이 없었더라면 사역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여인들의 섬김을 필요로 하셨고 그 섬김을 높이 사셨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도 루디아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여인들이 교회를 세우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두 사람이 안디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 역시 가정교회 역할을 했다. 오순절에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했다는 것을 보면 엄청나게 큰 집을 마리아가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 분명하다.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에 올라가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와서 즉시 그녀의 집으로 향한다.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직 교회 건물을, 건물이 없었던 당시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서로 함께 떡을 떼는 곳이 바로 교회였다. 그 밤에 믿는 자들이 마리아의 집에 보통 때보다 더 늦게까지 모여 있었다. 그들이 기도를 해야 했기 때문이었다. 그 이유는 심각했다. 헤롯 왕 아그리파 일 세가 베드로를 체포했기 때문이었다. 그 말은 바로 베드로의 죽음을 뜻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증거와 기적이 일어났다. 그로 인해서 예수를 믿는 자들이 크게 늘어났다. 이에 이를 갈면서 분을 내고 있던 유대의 세력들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수차례나 감옥에 가두었다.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그분을 섬기는 자들을 감옥에서 풀어주는 것을 보고도 그리스도인에 대한 핍박은 그치지 않았다. 스데반이 순교를 했고 거기에다가 야고보도 순교를 하고 말았다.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그때 베드로도 잡히게 되었던 것이다. 바로 무교절 기간이었기 때문에 유월절이 지난 후에 그를 죽일 심산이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성도들은 마리아의 집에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지금까지 정황으로 보아 붙잡힌 베드로가 죽임을 당할 것이 뻔했다. 자신의 아들 마가가 바나바와 바울을 따라 안디옥으로 가서 복음사역에 동참하고 있는 터라 마리아는 그 소식을 듣고 아들 걱정도 많이 되었을 것이다. 마리아는 여느 때처럼 즉시 자신의 집을 성도들에게 개방했다. 그리고 베드로를 위해 함께 간절히 기도했다. 두세 사람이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셨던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베드로가 마리아의 집으로 갑자기 찾아온 것이다. 감옥에 있어야 할 베드로가 말이다. 마리아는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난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다. 기도하고 구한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고 했던가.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무조건 믿고 기도했는데 실제로 응답이 된 것이다. 베드로는 철통 같은 경비 속에서 감옥에 갇혀 있었다. 열여섯 명의 간수들이 네 명씩 네 교대로 그가 있는 감옥 앞을 지키고 있었다. 이제 유월절이 끝나면 백성 앞으로 끌어내어 죽일 심산이었다. 베드로는 자신이 죽을 것으로 생각했다. 이미 자신은 언젠가 순교할 것을 알고 각오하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나타나셨을 때 베드로에게 한 말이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날 밤에 경비가 더욱 강화되었다. 베드로는 두 군인 사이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있었고 경비가 바깥에서 지키고 있었다. 혹 예수를 믿는 다른 자들이 그를 도망치게 할 수도 있다는 염려에서였다. 누군가가 그런 계획을 한다고 해도 철통 같은 경비망 속에서 그것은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날이 밝으면 끌려나가 죽을지도 모르는 판에 베드로는 잠을 자고 있었다. 그것도 깊은 잠에 들었다. 누군가 옆구리를 치면서 깨우는 바람에 베드로는 잠에서 깼다. 눈을 떠보니 감옥 속에 환한 빛이 비쳤고 천사가 자신을 깨우고 있는 것이었다. 천사는 베드로에게 급히 일어나게 하면서 손에 채워진 쇠사슬을 벗겼다. 베드로는 어떤 일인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비몽사몽간에 천사가 시키는 대로 했다. 그리고 천사를 따라갔다. 베드로는 그 모든 일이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을 정도였다. 천사를 따라 걸어가다 보니 첫 번째 파수를 지나고 또 두 번째 파수를 지났다. 그리고 바깥 거리로 통하는 쇠문 앞에 이르렀는데 그 쇠문이 저절로 열린 것이다. 그 문을 통과해서 어느 순간 베드로는 길거리에 서 있었다. 주변을 살펴보니 천사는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 베드로는 와들짝 정신이 들었다. 아, 그래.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셨구나. 나를 잡으려던 적의 손에서 나를 풀어주셨구나. 그는 정신을 차리고는 곧바로 마리아의 집으로 향했다.
그는 그곳에서 성도들이 자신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리라고 확신했다. 이사야는 말하지 않았던가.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라고 말이다. 즉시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그 기쁜 소식을 전해야 했다. 성령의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면 올수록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세력은 그 칼날을 더욱 시퍼렇게 갈았다. 급기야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은 것을 필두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있었고 사도들 외에는 모두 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전 지역으로 도망을 쳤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급기야 야고보가 죽임을 당하고 그 다음은 베드로였다. 아직 도망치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극히 조심해야 했다. 자칫하면 잡혀 죽게 생겼기 때문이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예루살렘에 밤이 찾아왔다. 모든 집과 거리는 잠이 든 듯이 깜깜했다. 그러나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 안에서는 기도의 열기가 가득했다. 예루살렘에서 아직 자지 않고 깨어있는 집은 바로 마리아의 집이었다. 예루살렘의 밤을 영적인 눈으로 위에서 바라보았다면 마가의 어머니의 집안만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을 것이다. 그들은 집 바깥으로 불빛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조심했다. 창문을 다 닫고 바람을 막는 검문까지 모두 닫고 등불은 최소한도로 줄였다. 그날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특별히 정신을 바짝 차렸다. 그날은 보통 날과는 다른 날이었다. 옥에 갇혀있는 베드로를 위해서 특별히 성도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이다. 잘못하다가는 그들까지 잡힐 염려가 있었다. 그 집에서 모였다는 것을 들킬 경우 가장 위험한 사람은 바로 그녀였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목숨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위험에 빠지지 않는 것이 그녀에게는 더욱더 중요한 일이었다. 바깥에서 그들이 모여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도록 철저히 준비를 하고 보살폈다. 그리고 그들은 간절히 기도했다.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때로 사람을 시켜서 바깥을 엿보도록 하는 주의를 기울였다. 그날의 기도는 성령이 함께 하시는 정말 뜨거운 기도였다. 크게 부르짖을 수는 없었다. 그러나 그들은 음성을 죽여가면서 기도했지만 전심을 다한 기도로 인해 굵은 땀방울이 얼굴에서 흘러내렸고 손이 땀으로 흥건하게 젖도록 베드로를 위해 간절하게 기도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낱낱이 듣고 계심을 믿고 열심히 기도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니, 성령은 그들로 하여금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그들의 기도를 도우셨다. 정말로 성령은 탄식하심으로 그 기도를 도우시고 그 간구함을 들어주셨다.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것이다. 철통 같은 경비 속에서 옥에 갇혀있을 베드로가 왔다는 것이다. 믿을 수가 없었다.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베드로를 보는 순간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하나님께서 진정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주님의 뜻대로 기도했더니 그 기도의 기적을 눈앞에 나타나게 하셨구나. 베드로는 그 밤에 그가 어떻게 감옥에서 마리아의 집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말해 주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다. 그것은 베드로에게는 믿음의 큰 증거였지만 마리아 집에 모여있던 사람들에게는 기도의 큰 증거였다. 위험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집을 내어주고 그에 필요한 모든 자원을 제공한 마리아에게는 얼마나 큰 증거가 되었겠는가. 믿음이 아니면 그렇게 할 수 있었겠는가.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초대교회의 삶의 끈이 되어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다. 용감했고 자신을 기꺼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하나님께서 여인을 특별히 사용하셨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 많은 여인들이 등장한다. 선지자 엘리야가 기근 때 돌봐주었던 사람도 여인이었다. 어린 예수가 처음으로 부모와 함께 성전으로 갔을 때 그를 메시아로 알아본 사람도 선지자 한나라는 여인이었다. 아직 태 속에 있는 예수님을 알아본 것도 엘리사벳이라는 여인이 아니었던가. 하나님이 들어쓰신 여인의 이야기를 나열하자면 책을 몇 권을 더 써내려 가도 지면이 모자랄 정도이다. 사실 지금도 여성들이 교회를 이끌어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여성이 없는 교회를 상상해 보았는가? 여성이 그 자리에 없는 교회는 메아리의 공명이 울릴 정도로 텅 빈 공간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그 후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성경에 쓰여 있지 않아도 추측할 수 있다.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은 기도하고 예배하는 교회로 쓰였다. 그뿐 아니었다. 바나바와 바울 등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올 때면 항상 그녀의 섬김을 받았고 선교 여행을 할 때 쓸 재정도 많은 부분 그녀가 감당했을 것이다. 사도들이 위험에 처할 때 숨어드는 곳이 바로 그녀의 집이었을 것이며 사도들이 중대한 회의를 할 때 모인 곳도 그녀의 집이었을 것이다.
계속되는 성령의 역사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더욱더 굳건하고 세찬 바람을 일으켰을 것이다. 우리는 때가 되면 하나님의 책이 활짝 열리게 되는 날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성경에 단 한 번 그 이름을 드러내는 한 여인이 복음을 위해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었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